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야구하자의 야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야사입니다.
자, 매일매일 저는 야구하고 싶은 마음으로 요즘 전화를 받잖아요.
네.
예. 사람들이 맨날 물어보는 게 어디야? 뭐해? 그럼 저는 늘 당연히 야구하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요즘은 아예 바뀌었어요.
어떻게요?
어디 야구장이야? 이렇게 먼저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그러면 제가 아우 아는구나 해서 이제 편하게 대화를 시작하고 있어요.
사모님도?
네, 그렇죠. 어디냐고 어디냐고 하는 어느 야구장이냐.
<laughs> 들어오지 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냥 야구장에서 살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포기했어, 포기했어, 포기했어 이제. 네, 포기했어요. 네, 그래도 어딘지는 알아야 되니까. 네. 자, 오늘 양말이네요.
네.
크라운비 마크인데요?
크라운비입니다.
크라운비 너무 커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네.
크라운비가 이제 발로 시작해서 머리까지 갔잖아요.
네, 네. 맞잖아요.
다시 발로 왔습니다. <laughs>
아, 계속 이렇게.
아, 그렇죠. 왔다 갔다 해야죠.
네. 아, 대단한데요.
<laughs> 왔다 갔다 해야죠.
네, 대단한데요. 네.
양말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좀 보기에는 되게 까탈스럽지 않게 생겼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무난하게 다 모든 걸 하시죠.
근데 그렇죠. 근데 제 피부가 되게 예민해요. 그래가지고 내 피부에 닿는 것들은 되게 좀 면 아니면 이런 것들 아니면 잘 안 입어요.
네. 네. 아, 네.
팬티도 면 100% 이런 거 아니면 안 입어요. 안 그러면 땀띠나.
아, 그러시구나. 아, 되게 예민하시네요.
<laughs> 그래서 보통 양말 같은 것도 보면은 이제 폴리가 좀 많이 섞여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좀 까끌한 느낌도 안 좋을 뿐더러 이제 폴리가 장점은 단가가 싸고 그 다음에 이제 질겨요.
네. 그렇죠.
그리고 텐션을 주기도 좀 편하고 또 실의 굵기를 마음대로 조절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하지만 피부에는 저는 안 좋다는 거예요.
안 좋죠. 그렇죠.
막 이렇게 오래 이렇게 신고 있다 보면 이게 막 자국 나오면서 막 간지러워.
네. 아, 네네. 저도 그건 느껴봤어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제가 좀 약간 예민하다 보니까 내가 신을 수 있는 좀 좋은 양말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출시하게 된 게 이 크라운비 양말입니다.
아, 좋네요. 아, 그러면 뭐 야사님의 그 민감한 피부에 맞춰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뭐 일단 세심한 배려가 들어가 있고요.
나의 피부에 맞춰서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면사를 많이 썼어요.
네네.
면사를 100% 쓰고 싶은데 100% 쓰게 되면 이제 텐션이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면을 100% 썼을 때 이제 늘어나잖아요, 양말은.
네.
그리고 다시 복원돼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약한 부분이 있어서 피부에는 좋아.
복원돼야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탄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이게 많이 쉽게 잘 늘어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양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리 사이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종아리가 엄청나게 굵은 사람들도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굵은 사람도 있고 이렇게 얇은 사람도 있어요.
아, 그럼요. 있죠. 네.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텐션이 필요하다 하는 부분이라서 이제 폴리가 조금 섞였지만 100% 면을 하고 싶었지만 못했던 부분이에요.
네. 아, 최소한으로 섞으셨다는 거잖아요.
네, 최소한으로 섞었어요.
최소한으로. 네.
최소한을 할 수 있는 부분으로 섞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촉감 이런 부분 되게 좋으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이게 하나 뜯어볼까요?
네, 네. 바로, 바로, 바로 빼서 보시죠.
아우, 좋네요. 두툼하고.
그리고 이제 바닥면 같은 경우는 이중으로 했어요.
오.
왜냐면 스포츠 양말 같은 경우에는 바닥면 충격도 흡수해야 되고, 이제 그 땅 같은 것도 흡수가 빨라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오, 두툼하네요, 진짜. 흡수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좀 두껍게 바닥면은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고, 이쪽 부분은 이제 그 발을 잡아줘야 되니까 텐션을 좀 더 줬어요.
음, 네. 네.
이쪽 부분이나 발목, 네, 이런 부분들은 텐션을 좀 더 줘야 되거든요.
음, 발목하고는. 아, 네네. 그렇죠.
그리고 보통 이 양말들이 이렇게 한 이만큼 늘어나고 안 늘어나는 양말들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럼 되게 불편하거든요.
오, 이거 진짜 많이 들어가네요.
쫙 늘어나요. 쫙, 쫙.
오,
웬만한 종아리는 다 들어가.
그렇네, 그렇네.
<laughs>
2대5도 이거 신어도 될 것 같은데, 2대5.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중간에 이런 부분들은 침수를 되게 얇게 해서 쭉 내렸을 때 되게 조금 얇아져요.
2대5. 네. 예, 예.
그래서 통풍도 잘 되고 좀 시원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이렇게 늘려보시면은 이렇게 비쳐요.
음, 네네.
이렇게. 네.
비치네, 진짜.
정도로 좀 얇게 해서 그 이쪽 부분은 잡아줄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주고, 이쪽 부분은 그래도 좀 통풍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예. 음, 네.
그리고 썼을 때 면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훨씬 좋다는 거죠. 장갑으로 쓸까? <laughs> 그리고 이쪽 부분은 뭐냐면 이제 엘리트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번호, 자기 배번이나 이름.
네. 이름 쓰라고. 배번하고 이름.
예. 왜냐면 이게 섞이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똑같은 양말을 막 사가지고 이게 세탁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자기 거 아니면서 갖고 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군대에서 맨날 그래요.
<laughs> 예, 그죠, 그죠, 그죠.
군대에서 똑같은 거죠.
그래서 잊어먹지 말라고 요게 이제 자기 유성펜 같은 걸로 자기 배번을 적어 놓으면 됩니다.
예. 음, 예. 아,
그러면 훔쳐갈 수가 없어요. <laughs> 네네.
세심한 배려. 아,
재료 좋은 원료 쓰고 좋게 만들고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누구나 돈만 있으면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돈만 있으면 할 수 있죠.
네.
예.
좋게 만들고 싸게 판매할 수 있는 거는 아무나 못해요.
아, 그럼요. 네.
그거는 자기 뼈를 깎아야 되거든요. <laughs> 자기 마신을 깎아야 되거든요.
역시 또 가성비로 또 이제 신경 쓰셨네요.
<laughs> 네. 또 이것도 가성비로 신경 썼습니다.
그러면. 네. 얼마인 거예요?
이거는 이제 판매가가 4,900원.
네. 아, 5천 원도 안 되는 거예요?
네. 5,000원 안 됩니다.
아, 너무 싼 거 아니에요, 그러면?
5,000원 안 됩니다.
아니, 야구 양말이 5천 원이 안 되면 이건 다른 양말들 어떻게 해요, 그러면?
다른 양말들 이제 신지 말고 야구 양말 신으셔야죠.
네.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가격 대비 되게 좀 자신 있게 만들었고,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싼데, 그러면? 네. 네. 네, 네. 아, 충분히 메리트 있네요.
네. 네.
오, 진짜 5천 원도 안 되면 뭐 이거야 뭐 정말 부담 없이 예, 구입하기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래서 뭐 4,900원이니까 한번 신어보고 오 괜찮네 하시면은 계속 사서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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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성인용만 나왔거든요.
네,
일단 출시는 저희들이 성인용만 했고, 유소년용은 좀 있으면 나올 거예요.
네.
사이즈가 틀리거든요.
음, 그렇죠.
애들 거는 아무래도 이제 길이가 짧고 이제 발 길이도 틀리기 때문에
좀 약간 작아요. 예, 그렇죠. 음, 오, 충분히 길어도 뭐 종아리 다 충분히 올라올 수 있고 농구라고 해도 뭐 스펙 상관없고, 예, 충분히 되네요.
웬만한 성인들, 네, 농군 입고 충분히 신을 수 있어요.
예.
네.
그렇게 해서 이번에 출시가 되었고, 한번 가격 대비 정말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거 뭐 큰 부담이 없는 거여서 그냥, 네. 원래 이거 뭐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양말을 몇 개씩 놓고 빨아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양말 같은 건 사실 소모품이에요.
네, 이건 한번 꼭 그냥 부담 없이 한번 신어보시면 되게 만족하실 것 같은데.
소모품인데,
네. 크라운비 그 신발도 한번 신으신 분은 그 다음에도 계속 그것만 하겠다고.
네. 재구매율이 되게 되게 높아요.
되게 높아요. 예. 이것도 그럴 것 같은데요. 예.
이게 디자인도 많이 신경 썼습니다. 패키지도.
예. 아, 그러니까 요것도 저도 되게 예뻐요. 이게 아까 여기 들어있는 거 보면 요게 딱 신발 신은 그 모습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양말 신은 모습. 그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데요?
짜짐 아니요.
야사님 아이디어예요? 네.
<laughs> 디자이너의 <laughs> 디자인의 땀과 노력이 묻어 있는 <laughs> 패키지 디자인입니다.
아, 어쩐지 요거 되게 저 딱 보고서. 예. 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가격은 싸지만 싸구려처럼 만들고 싶지는 않아요.
그러니까요. 네. 아, 멋진 말이네.
그래서 4,900원짜리라고 정말 싸구리하다, 그 가격에 그렇지 뭐 이런 소리는 듣고 싶지 않거든요.
네. 네. 아하.
그래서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네. 네.
충분히 자신 있게 권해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네.
네.
하나 신으세요.
저 네이비 바로 신고 제가 어떤지 여러분께 다음에, 예, 그 느낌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까만 걸 신고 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야구장에서 뛰어보고 얘기하시죠.
알겠습니다. 야구장으로 이제 가시죠, 그러면.
가시죠.
네. 채널 보고 계시죠? 구독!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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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laughs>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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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